시편 구십삼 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구십삼 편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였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네. 제가 예전에 어른들을 어렸을 때, 제가 뭐 청소년 시절에 어른들을 보면은 왜 저렇게 뉴스를 보면서 욕들을 하실까? <laughs> 예? 왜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이제 욕들을 하는 거예요? 세상 소식을 막 들으면서 욕들을 하실까? 정치 얘기를 들으시면서 막 욕들을 하실까? 그런 어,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 애들이 저보고 아빠 뉴스 보지 마 이래요. 아빠 뉴스 보지 마. <laughs> 왜 그럴까요? 제가 막 저도 모르게 막 싫은 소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막 한탄하고 한숨 짓고 이런 소리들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아, 그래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 나도 이, 이 나이가 됐구나. 나도 내가 청소년 시절에 바라보던 그 어른들의 모습, 나는 저러지 않을 것 같았는데 나도 그 나이가 되니까 어, 어른들의 모습과 내가 싫어했던 어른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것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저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우리는 어, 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많이 살아가잖아요. 반면교사를 삼고 타산지석을 삼아서 나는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것에 영향을 받았는지 아니면 삶의 순리가 그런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올해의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이 거의 다다랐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인데 올해 삶을, 올해 삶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삶이 어떠셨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우여곡절이라고 표현해야 될 거예요. 모두의 삶이, 우리 개개인의 삶을 돌아보면 우여곡절, 이렇게 이리 꺾이고 저리 꺾이고, 삶이 뭐 이리 꺾이고 저리 꺾인다는 의미죠. 우여곡절이라는 말이 어, 이리 꺾이고 저리 꺾여서 어, 삶이 평탄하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삶을 아마 올, 올해 그리고 계속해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지만 아마 올해 그렇게 살아오셨을 겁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분 중에는 또 뭐 가족의 상을 당해서 슬퍼, 슬픔을 겪었던 우리 어, 성도님들도 있고, 어쨌든 우여곡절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우리의 삶에 닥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면 기쁨으로, 아, 낙관보다는 염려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세상이 잘 될 거야, 우리의 삶이 잘 풀릴 거야 라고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되뇌어보고 낙관도 해보지만, 어쩌면 그렇게 말하는 이면에는 우리가 염려할 것들이 많아서 잘 될 거야, 우리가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잘 될 거야, 우리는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런 표현을 우리가 되뇌이면서 이런 표현으로 우리의 삶을 다잡아 보려고 하기도 할 겁니다. 그 말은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이고, 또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우리 삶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기에는 우리가 믿음이 너무 적고 상황과 환경은 우리에게 너무 크게 다가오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우리는 오늘 시편 구십삼 편 말씀을 보게 되는데, 시편 구십삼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왕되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닥칠지라도, 세상에서 어떠한 어려운 일들이 펼쳐질지라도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라고 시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고 표현합니다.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이 절까지 보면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왕이 되셔서 다스리신다라는 말은 왕이 되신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스스로 하나님께서 권위를 입으셨도다. 온 세상 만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시면서 그것이 하나님이 어, 옷을 입으셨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니까 우리가 볼 때는 세상에 어려움들이 닥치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들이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지만, 세상 가운데 우리 눈으로 보기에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시대가 있었는가라고 한탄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펼쳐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끝내 다스리시고 흔들리지 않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시편 기자가 표현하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왕되심에 대해서 표현했잖아요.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다스리신다라고 표현했는데 그 표현의 그 시간적 범위는 어떤 거냐면 영원부터 영원까지예요. 이 절에 보세요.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는 백 년의 시간밖에 살아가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간적으로 헤아릴 수 없는 영원 전부터 그리고 영원까지 하나님께서는 왕 되셔서 주인 되셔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만 다스리고 계십니까? 우리 시간의, 시간의 범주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지만 공간적인 범주로 보면 온 우주에 미치는 거예요. 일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표현하면서 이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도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범위가 온 우주 만물이라는 거예요. 온 세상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셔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만 다스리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의 삶 주변에 펼쳐지는 일들, 나와 관계 맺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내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 한숨 짓고 뉴스 보면서 어쩌, 가끔은 쌍소리도 하고 막 이러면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그 모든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우여곡절이 많을지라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하지 않는다는 말은 반대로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 삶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고 덜 인정하고 있는 거고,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 뜻대로 통치하시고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일, 왜 그런 일들이 왜 그렇게 두렵게 일어나는 또 다른 요소는 뭐냐면 삼 절 말씀부터 보세요. 삼 절 말씀, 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상을 다스리시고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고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데 큰 물이 소리를 높였다라고 그래요. 큰 물이 예전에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소리를 높이고 있고 큰 물이 소리를 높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큰 물이 소리를 높였다라는 건 물론 이제 자연 만물, 뭐, 뭐 쓰나미나 홍수의 재해나 이런 자연 만물의 재해를 표현, 일차적으로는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만 다른 표현으로는 뭐냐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에 반역하고 거역하고 그 질서를 깨뜨리려고 하는 세력들, 우리도 사실 그런 존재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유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우리의 욕심과 쾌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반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거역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었잖아요. 물론 이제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돌아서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는 옛사람의 흔적들이 남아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요. 그런데 그게 우리 개개인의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개개인들이 만들어낸 사회, 그런 모, 모습 속에서도, 사회적인 모습, 구조적인 모습 속에서도 당연히 하나님을 거역하는 존재들이 사회를 이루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대한 모습들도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있어 왔다라는 거예요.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큰 물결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 물이라 물, 바다를 표현할 때 제가 조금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들, 죽음의 세력들, 이런 것들을 의미할 때가 더 많아요. 물이라는 것을 의미할 때, 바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표현할 때 죽음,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들, 이런 표현으로 쓰여질 때가 많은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큰 물이 소리를 높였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들이 일어, 있었고 지금도 있, 이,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라고 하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끌어 나가실 것이라는 말이에요. 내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 본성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요, 결코 우리를 그, 사, 그 모습 그대로 남겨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반드시 세워가실 것이라는 사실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우리의 삶이 다사다난했고 개인의 삶들의 우여곡절들이 많아서 힘들었, 힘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다고 내년에는 이제 우리의 삶이 진짜 활짝 펼쳐지고 소망만 가득하고 이럴 것이다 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없어요. 아마 올해 살아왔던 것보다 어쩌면 내년에 살아갈 일들이 우리의 삶에 더 힘들고 우리는 한 살 더 먹었기 때문에 그 삶을 버텨내고 뚫어내기가 어쩌면 우리는 더 버거울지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분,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사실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결코 실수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우리를 어떤 상황에 몰아가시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고 결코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실패의 십자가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거기서 죽으면 사단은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통치는 끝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무도 알지 못하는, 천사도 알지 못하고 마귀도 알지 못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기서 죽으셔야 하나님의 뜻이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고 하나님의 통치가 확실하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앞에 다시 십자가 앞에 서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사실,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셔야 돼요. 세상은 그게 실패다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되면 끝날 것이다라고 얘기했지만 세상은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결코 알지 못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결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볼 수 없고 세상, 내 기준으로 보면 결코 하나님이 어떻게 세상을 다스려가는지 헤아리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헤아릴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어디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앞이에요. 그 앞에 서면 우리의 삶이 들여다 보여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삶의 시간들을 겪고 있구나를 깨달을 수 있고, 세상이 아무리 힘들게 어렵게 흘러간다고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께서 실패하지 아니, 않으신다는 그 사실을 거기서 우리가 만져보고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남은 이천이십사 년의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의 삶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 삶에는 평안이 가득할 것이고 소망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기도의 자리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묵상하시고 더 사랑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결코 실패하지 않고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온 세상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내 연약한 모습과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나약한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 절망하기보다 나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면 소망이 우리 가운데 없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 가운데 소망이 가득할 줄 믿사오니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살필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우리 실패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붙잡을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고 우리가 가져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다시 고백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릅니다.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능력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살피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살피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앞에 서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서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우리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달릴 수밖에 없는 그 십자가, 하나님 또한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볼 수 있는 하나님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